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아멘. 함께 401장 찬양 하나님께 돌려드리겠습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네, 이 시간 주신 말씀은 역대하 25장 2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25장 2절 말씀, 구약 688면에 있습니다. 역대하 25장 22절 말씀. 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도 역대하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우리 매일 성경을 통해서 역대하 말씀을 보고 계십니다. 네, 오늘은 남유다의 9번째로 등극한 왕인 아마샤의 행적을 기록한 말씀을 보고 계십니다. 네, 아마샤는 25세에 왕위에 올라서 29년 동안 예루살렘을 다스린 왕입니다. 우리 역대하 말씀과 열왕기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역대 왕들의 그런 행적들을 우리는 면밀히 살펴볼 수 있습니다. 초대 왕 사울의 말로에 이어서 다윗의 등극, 그리고 다윗 이후의 자손인 솔로몬 왕의 그 통치로부터 이제 솔로몬으로부터 남과 북으로 이스라엘이 나뉘어져서 이제 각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다스리는 왕들의 시대, 왕정시대가 열리게 되지요. 여러 왕들이 이제 이스라엘을 어떻게 다스렸는지를 우리는 열왕기와 역대기 말씀을 통해서 잘 볼 수 있습니다. 그중에 오늘 말씀과 연관해서 다윗 왕은 참으로 정말 전무후무한 이스라엘의 가장 선한 왕으로 제가 생각이 듭니다. 이스라엘에 다스렸던 다윗 왕은 정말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랐었던 왕이었고, 정말 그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을 만큼 온전한 마음으로 이제 하나님을 섬겼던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는 역대기 열왕기 말씀을 통해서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아마샤 왕은 이제 오늘 25장 2절을 말씀을 읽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지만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는 않았다고 역대기는 전하고 있습니다. 네, 아마샤가 이제 왕위에 오르고 이제 이 혼란스러웠던 이 온 나라의 그러한 기강을 바로 잡은 후에 그가 하였던 일이 있습니다. 바로 아마샤의 아버지 왕이었던 요시야를 죽인 신하들을 이제 대거 숙청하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요시야 왕, 아마샤 왕의 아버지 요시야 왕은 이 아달랴의 정책으로 이제 아달랴가 독재 정책을 하면서 이제 왕자들을 모조리 그런 숙청하는 그런 참혹한 그때에 이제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그 보호 아래서 이제 8세 때에 이제 왕위에 오르고, 그래서 이제 선하게 여호야다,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정말 생전에 선하게 이제 이 남유다를 다스렸던 그러한 왕이 요시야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여호야다가 이제 죽고 나서 요시야 왕이 이제 제대로 이제 통치를 못하게 되지요. 이제 산당들도 살려두고 이제 하나님 앞에서 말씀대로 살지 못하니까 여호야다의 아들인 스가랴가 이제 예언의 말씀을 요시야에게 전했습니다. 하지만 요시야는 스가랴의 말을 듣지 않고 스가랴를 죽여버리지요. 이 악한 행실에 대한 반역으로 반역자들이 일어나서 요시야 왕을 죽이고 만 것입니다. 네, 이렇게 요시야 왕, 아마샤의 부왕이었던 요시야가 죽고 난 다음에 이 아마샤가 왕위에 등극하고 나서 한 일이 바로 이 부왕인 요시야를 죽였던 그 반역자들을 그런 죽이는 일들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역대기 기자는 아마샤가 이 일을 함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정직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인 즉슨 오늘 25장 4절 읽지는 않았는데, 그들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각 사람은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아마샤는 여호와 율법의 말씀을 기억해서 이제 아버지 그 요시야를 죽였던 그 신하들 반역자들의 그 아들들을 다 죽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네. 그런데 하나님 말씀에는 요시야가 이것을 굉장히 정직하게 행했다. 하나님 말씀대로. 그래서 지혜로운 처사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 가운데도 이제 정말 교회 안에서 이렇게 함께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참으로 좋지 못한 감정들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뭐 저 권사님들이 내한테 왜 저럴까, 저 집사님이 나한테 왜 그럴까, 뭐 이런 여러 가지 시험에 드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참으로 인간적인 마음이 들어서 정말 내가 억울하고 또 이제 그런 정말 그런 화가 나고 이런 것들 때문에 시시비비를 따져가면서 이제 나의 원통함, 억울함, 분함을 막 토해버리고 싶을 때가 조금 우리는 종종 있을 수 있습니다. 교회 생활을 하면서. 하지만 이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우리는 기억하지요. 서로 간에 화평하고 사랑하는 것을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 칭한다. 하나님 예수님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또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곤 합니다. 네, 아마샤 왕도 아마 정말 그 아버지를 죽인 그 신하들의 자녀들까지도 모조리 죽여버리고 싶은 그런 복수심에 불탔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요시야 왕은 범죄하지 않았지요. 여호와의 율법의 말씀을 기억하여서 그 신하들의 아들들은 죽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네, 이런 것들을 우리 역대기 기자는 굉장히 아마샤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마샤 왕은 여호와 앞에 이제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는 않았다라고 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온전한이라는 단어는 히브리 원어로 샬렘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완성된, 완전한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예, 이런 뜻과도 일치하는 그런 말인데요. 하나님 앞에 완성된 마음인 것입니다. 네, 하나님 앞에 완성된 마음. 우리가 이 완성, 정말 우리의 처음 마음이 끝까지 이제 하나님 앞에 오롯이 정말 선하고 아름다운 것이기를 우리는 너무나 기도하는 바인 것입니다. 아마샤는 이제 그런 일들, 이제 부왕을 죽인 그 반역자들을 처단한 일을 이어서 이제 세일 족속인 에돔 족속을 이제 정복하려고 군대를 모집하게 됩니다. 그러나 유다의 그런 병력은 30만 정도라고 하고 있고, 여호사밧, 아사 그런 이전의 선왕들의 병력과는 너무나 열세인 그런 숫자였습니다. 여호사밧, 아사 이 왕들은 이제 병력이 110만 뭐 넘게 이렇게 굉장히 큰 군대를 이렇게 좀 모집을 할 수 있었는데, 이 아마샤 왕 때는 너무나 그런 전쟁이 많았었기 때문에 30만 정도로 아주 열세의 그런 숫자들이 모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마샤가 이제 불안했던지 북이스라엘의 그 10만 큰 용사들을 은 100달란트를 주고 <clears throat> 고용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를 두고 어떤 이름을 밝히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 왕에게 왕이시여, 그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전쟁을 하지 마십시오 하고 이제 충직한 조언을 하게 되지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하지 않기 때문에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연합해서 아마샤 왕께서 전쟁을 하게 되면 왕은 반드시 적군 앞에 엎드러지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그 하나님의 사람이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마샤는 이미 은 100달란트를 주고 지불하고 이제 그 용사들을 고용했기 때문에 아까운 마음이 들어서 이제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렇게 마음의 갈등이 되어서 묻습니다. 내가 100달란트를 이스라엘 군대에게 주었으니 어찌할까? 네, 이 아마샤 왕이 이 하나님의 그런 말씀에도 좀 마음에 갈등하는 부분들이 있었지요. 네, 우리 역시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추진하고 있고 참으로 내가 열정을 품고 뭔가를 계획할 때 어느덧 어떤 충직한 조언들이 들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어떠한 것인지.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일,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어떤 사람, 이런 일과 이런 사람들과는 함께 일을 도모하는 것이 참으로 하나님 앞에 형통하지 못하다. 이런 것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잠깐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마음, 완성된 마음으로 이 끝까지 하나님의 그런 뜻을 쫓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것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데, 앞에도 말씀드렸듯이 다윗 왕을 들면 다윗 왕의 경우는 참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이었습니다. 네, 하나님을 목숨보다 더 사랑했던 왕이었고 또 하나님 말씀을 목숨보다 더 소중하게 지켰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사울을 죽일 수 있었지만 그 옷자락만 베었던 것으로도 마음에 찔림을 받아서 사울을 손을 들어 치지 않았던 그런 왕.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먼저 기억하고 전쟁에 나가기에 앞서서 먼저 하나님께 묻고 내가 치러 올라가리이까 말리이까 하나님께 늘 물었었던 왕. 그리고 하나님의 법궤, 여호와의 법궤가 들어올 때는 그 유명했었던 그런 왕의 체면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기뻐 춤을 추었었던 그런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따랐었던 그 다윗 왕. 그런 다윗 왕의 일생을 보게 될 때에 다윗은 하나님 마음의 중심이 있었고 하나님 마음 중심에 하나님 마음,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이 정말 끝까지 그의 다윗의 생애의 죽음까지도 언제나 하나님 앞에 있었던 그런 왕이었었지요. 이런 왕을 통해 볼 때 우리가 온전하다는 말씀이 어떤 말씀이신지를 조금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오늘 역대하 말씀에 보시면 역대하 16장 9절에 온전하다는 말씀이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그리고 역대하 19장 9절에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진실과 성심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라. 이 두 말씀에서 바로 이 온전하다라는 말씀, 온전한 마음이라는 말씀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 그리고 진실과 성심을 다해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하나님이 이런 것들을 온전한 마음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 많은 일들을 우리는 계획을 하지요. 이제 내가 정말 이것들은 꼭 이것들은 이렇게 행할 것이야. 나의 계획이 있고 또 내가 무엇을 쫓아가는지 그런 우리의 어떤 우리의 마음의 중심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한 나라의 왕이 이 선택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그 왕의 행적이 그리고 그 나라의 백성들이 어떻게 되는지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이라는 것이 얼마나 우리 인생에 있어서 정말 형통하는 비결일 수 있을까, 이것들을 배울 수 있는데요. 우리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 이것이 바로 형통의 비결임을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 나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한다 하면서도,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정말 내가 인간적인 힘을 동원해야 할 때 그런 인간적인 힘을 동원해야만 이 일을 이룰 수 있을 것 같고, 또 물질이 있어야만 이 일을 이룰 수 있을 것 같고, 걱정이 앞서는 것이 솔직한 우리의 현실입니다. 우리가 교회 사역을 한다만 해도 이제 하나님 앞에 먼저 묻고 하나님의 방법을 구하기보다는 물질에 우선한다라든지 사람들의 능력에 우선한다라든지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너무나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지만 하나님보다는 어떤 것들, 돈, 물질, 능력, 교육 이런 것들을 더 우리가 우선하는 그러한 우리의 현실이 있지 않습니까? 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어느새 이제 돈 없이 물질 없이 이 일을 어떻게 이룰 수 있을지 걱정만 하고 있는 우리 어떤 현실들을 보게 됩니다. 사실 우리는 돈을 믿는 경우들이 많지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런 오늘 아마샤를 본으로 보여주시면서 이 아마샤가 정말 이 말로가 어떠했는지를 보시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중요하게 가져야 할 마음, 그 온전한 마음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다시 묵상하고 구하면서 이 아마샤와 같은 잘못을 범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한 즉슨 이 아마샤가 에돔과의 전쟁에서 대승을 하게 됩니다. 30만 대군으로 그 적은 숫자로 그 에돔을 쳐서 이기고, 그리고 하나님이 돌려보내라고 한 그 북이스라엘의 10만 군사들은 다시 돌아가게 되지요. 그런 에돔의 그런 전쟁에서 대승을 하였지만 아마샤는 25장 후반부에 나오게 되는데 에돔 족속 그들이 아마샤가 쳐서 무너뜨린 그 에돔 족속의 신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떠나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분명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게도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음에도 이 승리의 그 기쁨 앞에서 그만 세일 족속의 신을 따라서 하나님을 떠나버리고 마는 그런 결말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온전한 마음, 하나님 앞에 정말 내가 처음에 시작할 때도 하나님이었으면 끝까지도 하나님을 택하는 그런 온전한 마음이 왜 중요한가? 그것이 오늘 우리 아마샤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에는 온전한 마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게 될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도 우리를 떠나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성경의 이 역대기 열왕기뿐만 아니고 우리의 전 성경 말씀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은 어떠한 나라였습니까? 단과 베델에 하나님 대신 금송아지를 세워놓고 이것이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숭배했었던 북이스라엘. 하나님은 더 이상 그 북이스라엘과 함께하지 않으셨지요. 아마샤 왕이 북이스라엘의 10만 군사와 함께 하려고 했을 때도 그 하나님의 사람이 연합하지 말라고 했던 이유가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기 때문에 그 군사들과 함께하면 안 된다고, 전쟁에 같이 하면 연합하면 안 된다고 그렇게 경고를 한 것이었습니다. 네, 이런 인간적인 우리의 어떤 계획들은 사실 그렇게 선한 열매들로 맺어지는 경우들이 많이 없습니다. 결국 북이스라엘의 10만 그 큰 용사들은 아마샤 왕이 전쟁도 하지 않고 자신들을 돌려보내자 분노하여 돌아가다가 이제는 유다의 백성들, 사마리아와 벳호론까지 이제 이런 것들을 약탈하고 강도떼로 그냥 사람들을 죽이고 유다 사람들을 죽이고 유다의 그런 전리품들을 취하는 강도떼와 같은 일들을 벌이게 되는 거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북이스라엘의 큰 용사, 내가 정말 저 북이스라엘이라도 내가 저들의 힘을 빌면 분명히 이길 수 있을 거다 해서 아마샤 왕이 10만 군사들을 고용했지만 그런 인간적인 방법들은 결국은 남유다의 그런 백성들이 살해당하고 전리품을 그들이 갈취해가는, 결론적으로는 악을 범하고 마는, 악으로 전락하고 마는 그러한 일들을 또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그 아마샤 왕을 통해서 볼 때 정말 이런 내가 인간적인 방법으로 행했었던 일들이 모두가 이제 이런 악한 결말들을 맺고야 마는 것을 우리는 또 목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마샤가 이 용사들이 돌아가면서 그 남유다의 자기 백성들을 죽이고 물건들을 갈취해가는 것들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깨닫는 마음, 아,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고 이렇게 회개를 했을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마음에 정말 우리가 하나님 마음 중심의 마음이었다면 이런 인간적인 일들을 보면서 이렇게 악한 결말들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을 것인데, 아마샤는 그만 에돔 족속의 신들을 섬기는 우상을 범하는 그러한 일들로 결말을 맺고 마는 너무나 안타까운 일들이 정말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온전한 마음, 하나님 앞에 처음 시작도 하나님이었으면 결말까지도, 그리고 내가 온전히 하나님을 따르는 그런 온전한 마음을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어떠한지를 다 아시지요. 우리가 아무리 변명을 하고 내가 이래서 이랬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것들이 더 중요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중심이 어떠한가를 먼저 보시는 것입니다. 다윗 왕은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의 중심이 너무나 하나님을 중심으로 두는 그런 하나님의 온전한 왕이었지요. 그렇지만 아마샤를 통해 볼 때는 아마샤는 결론이 너무나 안 좋게 끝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음의 중심, 내가 얼마나 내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가, 내가 얼마나 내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있는가, 정말 전쟁의 승리에 취해서 세일 족속의 그러한 신들이 정말 이 아마샤 왕에게 마음에 들어왔던 그런 일들을 보면서 우리가 이 아마샤 왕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지녀야 할 그런 마음들, 하나님을 믿고 따름에 있어서 우리가 중심으로 구해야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온전한 마음으로 믿고 구하는 것, 따르는 것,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이 되는 것이 얼마나 우리가 정말 필요한 일인가. 이것이 하나님의 형통의 비결이 바로 하나님의 그 마음, 하나님의 중심으로 두는 그런 마음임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이 되게, 하나님 내가 정말 하나님을 끝까지 택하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의 일들을 해나가기 원하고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그 어떤 것들이 내가 행하는 이 일들 가운데 이루어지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정말 중심된 마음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중심된 마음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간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아마샤 왕을 잘 묵상하시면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 그 마음을 구하는 이 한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 역대기 말씀을 통해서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아마샤 왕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려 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그 마음이 온전하지 못했다고 하나님께서 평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내 계획이 어떠할지라도 하나님 마음에, 우리의 중심의 마음에 하나님을 먼저 섬기고 하나님을 끝까지 붙쫓아 따를 수 있는 우리의 온전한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돈을 의지하고 나의 지혜와 나의 지식과 나의 힘을 의지하여 참으로 하나님 앞에 충성되지 못하고 하나님을 더 믿고 더 하나님을 순종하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나의 모든 일과 정성들이 아니라 내 어떤 것들이 하나님의 그런 어떤 것들을 대신하지 않는 하나님, 그래 우리 결국에는 하나님이 내 마음의 중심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 모든 일들을 위해서 내가 하나님 한 분만을 믿고 따를 수 있는 그 마음이 되길 하나님 이 아침에 간구합니다. 하나님, 내 마음의 중심이 오직 하나님께만 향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내가 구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 그 온전한 마음을 붙쫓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 나의 마음을 감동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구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